찬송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삼백이십오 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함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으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구십칠 편 일 절로 십이 절입니다. 시편 구십칠 편 일 절로 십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다스리시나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섬은 기뻐할지어다.
구름과 흑암이 그를 둘렀고 그와 공평이 그의 보좌의 기초로다.
불이 그의 앞에서 나와 사방의 대적들을 불사르시는도다.
그의 번개가 세계를 비추니 음. 땅이 보고 떨었도다.
산들이 여호와의 앞 곧 온 땅의 주 앞에서 밀랍같이 녹았도다.
하늘이 그의 의를 선포하니 모든 백성이 그의 영광을 보았도다.
조각한 신상을 섬기며 허무한 것으로 자랑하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너희 신들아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여호와여, 시온이 주의 심판을 듣고 기뻐하며 유다의 딸들이 즐거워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온 땅 위에 지존하시고 모든 신들보다 위에 계시도다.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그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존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라.
의인을 위하여 빛을 뿌리고 마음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기쁨을 뿌리시는도다.
의인이여, 너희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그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아멘. 오늘 한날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시편 구십칠 편은요, 누가 기록돼 갔는지 기록하지 않고 있어요. 그러면서 구십오 편, 구십육 편 그 시와 같은 그 맥락을 가지고 말씀을 하는 것을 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통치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지금도 이 땅을 통치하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아주 분명하게 하나님의 통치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는 두 가지를 같이 나누려고 그래요. 하나는 하나님의 통치에 대한 부분에서 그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사람들이 왜 기뻐해야 될까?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사람들은 어떤 신앙의 삶을 살아야 되는 건가? 이 두 가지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그래요. 자, 먼저 하나님의 통치에 대한 선언을 우리 구십칠 장 일 절에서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섬은 기뻐할지어다. 여기 보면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그랬어요. 자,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것을 왜 우리는 기뻐해야 될까?
이 세상의 역사를 이렇게 보아도요, 누가 통치하느냐가 참 중요해요. 그 역사 가운데 선한 통치를 펼쳤던 사람들이 있을 때는요, 그 백성들이 행복해요. 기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도 그리워하는 왕 중에 한 명이 누구냐고 하면 다윗이에요. 다윗의 특징을 두 가지로 본다고 하면, 하나는 자신보다 높은 분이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그는 늘 잊지를 않았어요. 그분이 누구냐? 하나님. 그래서 이 통치자 다윗은 항상 겸손했던 그런 모습을 찾아보게 돼요. 여러분, 통치자가 겸손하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소중한 건지 몰라요. 여러분, 폭군이었던 시대 속에서 네로 황제 같은 경우는요, 수많은 사람들을 죽였어요. 자신의 위에 아무도 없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통치한 결과지. 그리고 또한 다윗의 통치의 모습을 보면 다윗은 백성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통치를 했어요. 자신을 위한 통치가 아닌 백성들을 위한 통치가 다윗의 모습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 있는 백성들의 모습이 늘 행복이 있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러나 네로 황제 같은 경우는 백성들은 상관없어요. 나만 만족하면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통치자의 소중함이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우리는 이 다윗과 같은 통치자들을 기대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나라를 다스렸던 대통령들의 모습 속에서도 우리는 정말 그리워할 만한 대통령들이 있었는가 한번 생각해 봐요. 여러분, 두 가지를 겸비했다고 하면 정말 모든 백성들이 존경하고 그리워할 거예요. 군림하는 대통령이 아니라 나보다 위에 계신 분이 계시다고 하는 확신.
그리고 내가 우선이 아닌 백성들을 우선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분. 여러분, 높은 자리, 자리에 올라가면 사람들은 항상 두 가지를 잃어버리게 되어 있어요. 내 위에 있다고 하는 것은 아무도 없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백성보다는 자신의 그러한 권력을 유지하고자 하는 것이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통치하심은 왜 기뻐하라고 그렇게 선언을 했을까? 가장 먼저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사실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는 것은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이 세계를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가 왜 기쁜지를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창조물을 보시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셨어요. 심히 좋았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하나님이 창조한 이 세계를 잘 살펴보면은요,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제가 어제도 강화에 있는 기도원에 잠깐 올라갔다 왔는데, 이제 장마도 시작이 되고, 그래서 거기에 물도 이렇게 좀 만들고 뭐 그런 계획을 가지고서는 어떻게 할까 그러면서 이제 살펴보고 오는데, 그 자연의 그 싱그러움, 그동안 그 뒤에 산 쪽에 잘 안 올라갔어요. 근데 이제 모처럼 올라갔더니 거기에 풀들은 아주 상당히 많이 나 있지만 그 나무들 이렇게 빽빽히 들어서 있는 나무들을 이렇게 보면서요, 거기서 나오는 그 신선한 공기, 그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리고 그 풀들 속에서 꽃들이 폈는데, 그 교회 오다 보면 이 심곡천 옆에 쭉 노란 꽃들이 이렇게 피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중간중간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서는 거기에 노란 꽃이 피어 있고 그래.
여러분, 자연 그대로의 모습은 참 아름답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름다운 모습. 이렇게 아름답게 창조하신 분이 통치하시니까 우리는 행복한 거예요. 우리는 기뻐해도 된다는 거예요. 믿으세요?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통치를 왜 우리는 기뻐해야 될까? 하나님은 악을 미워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악을 좋아하고 악을 용납하면 그 안에 있는 백성들의 삶은 비참해지는 거예요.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저도 어릴 때 기억을 보면 그 저희 마을에 그 술을 좋아하셨던 분들이 여러 분 계셨어요. 이 술을 좋아하는 가정 한날은 지금도 잊지를 못하는 것, 못하는데 그 아내 되는 사람을 그 남편이 술을 많이 먹고서는 팬 거예요. 근데 일반 몸으로 팼으면 그래도 덜한데 오한마를 가지고서는 머리를 팼어요. 그래서 여기가 함몰되어 있는 그분을 리어커에 이렇게 끌고서는 병원을 가려고 온 거예요. 그 모습을 저희 집이 그 버스 정류장 있는 그 마당이 우리 정류장, 정류장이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 모습을 본 거예요. 그게 지금도 기억이 나. 헐떡이는 그 모습 말이에요. 근데 그분이 기적적으로 살았어요. 근데 술 먹는 그 남편이 먼저 죽더라고요. 술을 좋아하면 그런 거예요. 여러분, 도박을 좋아하시는 분들의 가정을 또 한번 살펴봐요. 여러분, 무엇을 좋아하느냐? 이것이 그 다스림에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은 악을 미워하세요. 그리고 의를 좋아하시고, 여기 본문 속에 나타난 말씀을 보면 공평을 좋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의와 공평, 이 절 말씀 우리 한번 보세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부분이 뭔가? 읽습니다. 시작. 구름과 흑암이 그를 둘렀고 의와 공평이 그의 보좌의 기초다. 하나님의 통치의 기초는요, 의와 공평이라는 거예요.
악을 미워하실 뿐만 아니라 의와 공평을 좋아하시니까 그의 통치를 받는 사람들은 기쁠 수밖에 없어요. 왜? 하나님이 모두를 공평하게 대하시니까. 차별을 두지 않아요. 하나님이 의롭게 대하시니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받는 사람들은 기뻐하고 기뻐해도 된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받는 백성들이 왜 기뻐해도 되느냐? 왜 기뻐해도 되느냐? 사랑하시기 때문에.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분은요, 독생자 예수님을 내어주시면서 우리들을 산 거예요. 핏값으로 말이에요. 그러니 얼마나 그 안에 있는 사람이 행복한가요? 세상에 어떤 사람보다도 더 사랑하는 대상이 우리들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 안에 있는 백성들은 기뻐하고 기뻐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을 보면 하나님의 통치가 어떨 건지 알기 때문에 하나님은 세상을 아름답고 심히 좋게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은요, 통치하시는 그 과정 속에 악을 미워할 뿐만 아니라 의와 공평을 기초로 삼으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는 정말 사랑하시기 때문에 독생자까지 내어주는 그 아름다운 사랑을 가지고 통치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안에 살고 있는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또 생각해 봐요. 여러분, 하나님의 통치가 이런 아름다운 모습이니까 그냥 우리는 누리기만 하면 된다. 그냥 먹고 나만 행복하면 된다. 그러면서 살아야 될까? 그 안에 있는 백성들도 갖추어야 될 자세가 있는가? 그것이 뭐냐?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사람들은 어떤 우상도 숭배하지 않는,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영화롭게 하는 아름다운 모습이 내 안에 있어요. 믿으세요? 그리고 또한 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생활을 해야 되는가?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 율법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받는 백성들은 그냥 기뻐하면서 자유다, 자유다, 그리고 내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살면 행복하느냐? 아니에요. 법을 잘 지켜야. 그것이 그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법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난 뒤에 이것을 잘 지키면서 살아가야 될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나라도 똑같은 거예요. 이 나라의 통치자들이 있고 백성들은 나라의 법을 잘 지킬 때 그 안에서 행복한 겁니다. 여러분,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줄 아는데, 운동이 보는 사람의 기쁨을 갖게 하려고 하면 그 운동에는 법규를 잘 지킬 때 보는 사람이 행복한 거예요. 그런데 때로는 눈살을 찌푸릴 때가 있어요. 왜냐하고 하면 법을 잘 안 지키고 서로 싸울 때, 이런 때는 바라보는 사람들이 눈살을 찌푸리게 되고, 아, 참 못 볼 걸 봤네. 그리고 나오는 거예요. 법이 중요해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잘 순종하고 그리고 말씀의 법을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그 다스림을 받는 사람들은 자랑스럽게 여기고 그분을 만방에 알려야 되는 거예요. 믿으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통치가 자랑스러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자랑스러우니까 만나는 사람에게마다 하나님을 자랑하는 거예요. 왜? 통치자를 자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신앙을 가질 때 진정 그 안에서 행복하고 그 안에서 기쁨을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통치를 선언하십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통치는 의와 공평이 기초가 되어 있는 통치예요. 여러분, 그의 통치 속에 사랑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의 통치함을 받는 사람으로서 다른 나라에 대해서 기웃거리면 안 돼요. 우상숭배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사람들은 그 법을 잘 지켜야 돼요. 말씀의 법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의 법을 바로 알기 위해서 주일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새벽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러면서 점검하는 거예요. 내가 잘 지키고 있는지 잘 지키지 않는지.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자랑스럽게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전하는 거예요. 자, 이 신앙이 우리 모두의 신앙이 되어서 오늘도 행복하고 기쁨이 넘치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이름으로 귀한 예물 드리는 손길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아, 채태진 장로님, 정춘아 권사님, 함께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늘 있게 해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민원기 권사님, 이은주 집사님, 감사가 끊이지 않는 삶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임유택 권사님, 김주영 권사님, 하나님 꿈꾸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게 해주옵소서. 일천 번째 드립니다. 김선아 어린이, 김경석 장로님, 이성숙 권사님, 최현범, 최한음 성도님, 김기찬, 김주원 어린이 백 번째로, 일천 번째, 백 번째로 드립니다. 하나님 믿음의 자녀가 주 안에서 잘 자라고 부모가 기도하는 것보다 더 큰 인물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일천 번째 드립니다. 김가은 학생, 김소은 학생, 김희준, 김사랑 어린이, 김선우 학생, 강연주 학생, 이수민 학생, 이수아 학생, 조재혁 성도님, 성유정 성도님, 성유진 성도님, 이주연 집사님, 김시우 학생, 작정예물 드립니다. 한상희 권사님, 조혜랑 권사님, 최성호 김종희 권사님, 사십 일 작정예물 드립니다. 조한규, 윤소영 청년 스무 번째로 드립니다. 하나님 기억해 주시옵소서. 이제 새롭게 가정을 꾸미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준비하는 과정이 복되게 해 주옵소서. 작정예물 드립니다. 권세준 권사님, 사랑의 하나님, 주께 드리는 귀한 예물 주가 기억해 주시고 오늘도 온라인으로 귀한 예물을 드리는 사랑하는 손길들을 위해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는 여정 속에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 모두에게 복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요. 특별히 오늘 수요일 예배 낮 열한 시에 있고요. 저녁 일곱 시 반에 수요 예배 있고요. 그리고 또한 여섯 시 반에 시채널에서 설교 방송 방영이 됩니다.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내일 우리 기도원에 올라갑니다. 우리 정기 집회 이제 첫 번 이 년 만에 다시 시작을 했는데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함께 가기 원하시는 분들은 아홉 시 반에 교회에서 차량이 출발을 하고요. 또 개별적으로 오실 분들은 기도원으로 열 시 반까지 오시면 조금 쉬었다가 사십 분부터 찬양하고 집회하고요. 그리고 이제 점심 식사하고 그리고 내려오게 되는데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함께 동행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루 일찍 가서 좀 쉬어야 되겠다 그러시는 분은 오늘 저녁에 올라오셔도 괜찮습니다. 거기 숙소 있으니까 거기서 쉬셨다가 그 집회에 참여하셔도 됩니다. 우리 기도하고 자유롭게 마칩니다.